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데일리 퓨처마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캐스팅한 뉴스는 우주항공산업과 관련된 기사 세 가지 정도 가져와 봤습니다. 최근에 증권시장에서도 앞으로 새로운 투자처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분야가 이제 우주항공산업이죠. 그래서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회사, 이런 회사들이 또 주가가 또 많이 뛰어올랐죠. 그리고 해외 주식 쪽에서는 또 버진 갤럭틱이나 이런 회사들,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이 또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여기 일단 첫 번째 기사는 우리가 가장 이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또 회사 중에 하나이기도 한 스페이스X의 소식입니다. 스페이스X는 아직 상장이 된 회사는 아니죠. 근데 테슬라를 창업한 앨런 머스크가 바로 이제 하고 있는 사업이죠. 그래서 스페이스X 같은 경우에 원래 이 위성을 쏘는 로켓을 예전에는 한번 쏘고 나면 재활용이 불가능했죠. 근데 최근에 어쨌든 이 로켓을 이제 재활용할 수 있는 시대를 연 회사입니다. 스페이스X. 그래서 지금 이런 로켓을 발사한 후에 다시 발사했던 자리로 되돌아와서 다시 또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술인데, 그 기술도 대단하지만 최근에 이 스페이스X가 위성 143개를 한 번에 쏘아 올려가지고 궤도권에 배치하는 기록을 지금 세웠습니다. 최초로. 그래서 민간 위성, 그리고 자기들 또 관련된, 자기들이 하는 사업과 관련된 위성, 이런 거 해서 다 합쳐가지고 143개. 물론 이제 소형 위성들이죠. 소형 위성들인데 어쨌든 가장 많은 위성을 한 번에 쏘아 올린 기록을 세웠다고 지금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의 CEO인 제프 베조스도 블루 오리진이라는 우주항공 산업 관련된 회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4월에 유인 비행에 도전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고요. 스페이스X도 그렇고 블루 오리진도 그렇고 결국은 나사나 이런 정부기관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민간에서 하는, 그러니까 민간에서 우주 사업을 이제 상업화하는 그런 이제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우주항공산업이 아주 엄청나게 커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민간에게 이제 맡기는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블루 오리진이라는 회사도 장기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결국 우주 관광이죠. 우주 관광을 지금 목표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유인 비행에 이제 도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태우고 어쨌든 나중에 이제 관광을 하는 그런 상품들을 팔기 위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차근차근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죠. 아마 조만간 제가 때 한 5년? 5년 내에는 우주 관광 시대가 오지 않을까. 물론 엄청나게 멀리 가는 것보다는 이제 지구 궤도권을 벗어나서 이제 가까운 데서 이제 지구를 관찰하고 이런 이제 정도의 관광을 하는 그런 시대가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당연히 비싸죠. 수억을 내야 갈 수 있으니까. 근데 앞으로 이게 경쟁이 어쨌든 치열해지고 뭐 다양한 기술이 나와서 뭐 비용도 저렴해지고 한다면 아마 우리도 나중에 일반적인 사람들도 우주 관광을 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뭐 그런 이제 꿈을 한번 꿔보는 거죠, 우리도. 그런데 이제 최근에 발표한 또 이 버진그룹의 또 기술을 보면 로켓을 원래는 우리가 지상에서 발사를 하죠. 근데 로켓 발사를 이제 지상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비행기에다가 태워서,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고 공중에서 바로 그냥 쏴버리는 거죠. 아니면 이제 바다 위에서, 이거는 이제 중국에서 이제 개발하고 있는 건데, 인공위성이나 탐사선에서 바로 발사해버리는. 그리고 이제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를 띄워서 발사를 하거나 하면 발사장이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발사장이 필요 없으니까 비용이 아무래도 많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날씨의 영향도 적게 받고, 그리고 이제 소형 발사체를 이제 특화해서 이제 하는 그런 이제 방식으로 갈 것 같은데, 어쨌든 앞으로 이런 또 다양한 기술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주항공산업의 미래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런 우주 관련된 우주항공산업이 발전을 하고 로켓 기술도 좋아지면 위성을 엄청나게 쏘아댈 거예요. 앞으로 왜냐면 4차 산업혁명 시대, 5G 시대 이 위성의 중요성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 위성이 많아지면 거기서 또 위성 간의 사고나 이런 게 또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따지면 교통사고죠, 교통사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쓸모가 없어진 위성들, 쓰레기, 우주 쓰레기, 이 문제도 또 앞으로 문제가 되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이 위성이라는 게 앞으로 중요해지다 보면 전쟁이라고 하는 게 나중에는 아마 잘못하면 이 위성을 공격하는, 그러니까 흔히 우리 우주전쟁입니다. 그래서 우주전쟁의 시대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도 일본도 뭐 중국도 아니면 러시아 이런 데가 지금 보면 우주 군사령부를 만들고 있죠. 이미 만들었고 여기는 벌써 이런 걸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 한국은 사실 아직 우주항공산업에 대한 투자도 뭐 거의 없고, 그리고 관심도 없죠. 그리고 대기업들, 특히 대기업들 뭐 그런 데 투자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죠. 한화 같은 경우는 원래 방위산업체를 하기 때문에 방위산업체를 하던 회사들이 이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뭐 LIG 넥스원이나 그다음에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이런 방위산업체들이 이제 관심을 좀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한다는 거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기업들이 지금 아마존이나 뭐 테슬라나 버진의 이런 창업자들처럼 우주의 미래를 보고 과감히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는 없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도, 결국 이 상상력, 그러니까 지구를 벗어난 이 상상력이 정말 중요하다, 앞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그 상상력이 상당히 떨어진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중국조차도 사실은 그 우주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달에 착륙한, 인간이 달에 착륙하고 달에서 지금 실험을 하고 하는 게 중국, 러시아, 미국이죠.
근데 이런 사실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요. 이런 게 지금 하는지. 근데 우리가 중국이란 나라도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미국도 무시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중국의 기술력입니다. 기술력. 자, 뭐 어쨌든 제가 오늘 우주와 관련된 기사 세 개를 가져와 봤는데, 뭐 투자적 측면이든 앞으로 이제 국가 안보의 문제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환경, 그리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일어난 문제들, 위기에 대한 거든, 지금부터 빨리 이제 우리가 상상을 하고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해도 늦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우리가 그 우주와 관련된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국가 정부 차원에서도 그리고 기업들, 그리고 이제 우리 학생들도 앞으로 미래에 관심을 좀 많이 가지고 이런 쪽에 대한 또 공부, 그리고 투자 이런 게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개인적으로 또 이런 우주 관련된 사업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멀리 보시고 장기적으로 보시고 투자를 하면 분명히 좋은 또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 퓨처마킹은 우주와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